안녕하세요. 부여 김성남입니다. 지금 제 하우스 현재 상황을 보시면 지금 1차 말뚝 작업을, 고추 지지대 작업을 다 하였습니다. 지금 끈은 약 한 일주일 뒤에 얘들이 조금 더 큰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유인끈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말뚝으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일명 천판 재배인 11자로 이제 말뚝 작업도 이제 할 예정입니다. 그 영상은 나중에 이제 제가 말뚝 작업을 하고 처음 칠 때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이제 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풀과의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제가 올해 두둑을 만들다가 보니까 솔직히 아직도 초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2년차, 3년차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아직도 초보죠. 그러다 보니 반듯하게 한다고 해도 이렇게 이제 흙이 나오는 부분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이게 한 6월달, 7월달 되면요, 어마어마한 풀이 올라와서요, 진짜 풀과의 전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또 비닐을 잘라 가지고 이제 최대한 흙이 안 보이게끔 작업을 하긴 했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일단은 봐야겠죠. 그리고 내일 모레 첫 방제를 해줄 예정입니다. 지금 자담 오일하고 자담 유황은 만들어서 일단 첫 방제를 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5월 말쯤에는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20일에서 25일 아니면 길면 한 달 정도에 원래 간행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추비를 주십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액비로 지금 밀어주려고 지금 퇴비차랑 그리고 구아노라고 이제 갈매기 똥 비료가 있습니다. 그거 이제 섞어서 질소량하고 좀 어느 정도 맞춰서 이제 액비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올릴 때는 일단 제가 일하고 있는 모습을 올리고 싶은데 혼자 일하면서 영상을 찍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서 매번 이렇게 작업이 끝나면 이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